최고위원 서왕진입니다. 12.3 비상계엄 사태의 주범이자 내란의 우두머리 윤석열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되었습니다. 내란 범죄의 우두머리에게 내려진 상식적인 결정입니다. 엄동설한에도 여의도와 광화문에서 빛의 혁명을 선도하며 헌정질서의 회복과 한국사회 대개혁을 열망했던 위대한 국민의 승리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윤석열 검찰 독재 조기종식이라는 첫 번째 약속을 지켰습니다. 조국 전 대표가 3년은 너무 길다를 외치며 조국혁신당을 창당한 지 채 1년이 되기 전에 검찰 독재의 중심이자 내란 범죄의 우두머리인 윤석열의 탄핵소추와 구속 수감이 실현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조국혁신당은 한치의 흔들림 없이 쇄빙선이 되어 가장 앞에서 항해해 왔습니다. 이제 조국혁신당은 새로운 깃발을 들고 나아가겠습니다. 다시 태어나고 싶은 나라 대한민국 제7공화국의 건설에 나설 것입니다. 해결해야 할 과제는 여전히 산더미입니다. 현직 대통령의 셀프 쿠데타를 막아내고 그를 구속 수감시킴으로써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저력을 증명했지만 동시에 그 취약성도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쿠데타 자체가 너무 쉽게 시도되었고 그 과정에서 군과 경찰, 관료 집단 중에 목숨을 걸고 항명하거나 이를 막아선 집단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검찰, 군, 기재부 등 권력기관 개혁이 절실한 이유입니다. 계엄 해제와 탄핵 소추 이후에도 헌정질서와 사법질서를 회복하는 데 심각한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내란을 선동하는 극우정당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 체제는 기회주의적인 정치 행위로 내란 상황의 지속을 방관하고 있습니다. 극우 유튜버와 사이비 종교 세력에 의해 이끌리는 탄핵 반대 극우 세력의 테러 위협은 이미 우리 사회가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공수처 차량 공격과 법원 건물 침입 사태는 이들의 위험이 앞으로 훨씬 더 심각해질 수 있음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극단적 진영 정치를 극복하고 국민 주권을 온전히 실현하기 위한 정치개혁과 참여민주주의의 제도화가 절실한 이유입니다. 동시에 이러한 국가 사회적 위기의 근본 원인인 민생의 고통과 불평등 구조를 해소하기 위한 사회정책의 대전환이 필요합니다. 주거, 건강, 돌봄, 노동 등 국민의 삶과 직결된 사회 문제를 구조적으로 진단하고 정책적 대안을 마련하여 민생과 복지가 튼튼한 사회권 선진국을 실현하는 것이 조국혁신당의 새로운 깃발이 될 것입니다.
권력기관 개혁, 정치개혁, 그리고 사회권 선진국 실현에는 깃발을 들고 조국혁신당은 다시 맨 앞에서 마지막까지 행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